자, 구역에서 봉사하고 있는 임원입니다. 말씀 중에 리어커 신앙이라고 끌어주면 나오고 끌어주지 않으면 안 나오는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물론 힘이 들지만 구역 명단에 올라와 있고 전화해도 잘 받지 않으며 교제를 사모하는 마음도 나올 마음도 없는 분들을 계속 전화하다 말다 또 챙겨보지만 요지부동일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임원으로서 성도 섬기는 일에 기회조차 주지 않으시는 분들을 어떻게 잘 돌봐야 할지 힘이 되는 말씀 부탁드립니다. 구역에서 봉사하고 있는 임원입니다. 우리 구역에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 주고 주어진 건 정말 복입니다. 교회 안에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은 이건 두 번 다시 없는 하나님 주신 기회라는 걸 정말 믿어야 됩니다. 천사들도 그리스도인들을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말씀 중에 리어커 신앙이라고, 이번 말씀 좀 말씀을 들었을 뿐 아니라 이것도 잘 기억하고 계시네. 리어커 신앙이 뭔지 아시죠? 앞에서 끌면 오고 가만히 두면은 정지 상태에 있는 겁니다. 누가 끌어주면은 나왔다가 안 끌어주면 또 항상 정지 상태에 있는 신앙. 맷돌 신앙은 뭔지 아시죠? 맷돌 신앙. 제자리만 항상 돌고 발전이 없는 신앙은 맷돌 신앙. 냄비 신앙은 뭔지 아시죠? 불이 있을 때는 보글보글 끓지만 내려놓으면 그 금방 식어버리는 신앙. 미꾸라지 신앙은 뭔지 아시죠? 교회 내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봉사할 일이 있으면 그 미꾸라지가 잘 빠져나가거든요. 박쥐 신앙은 교회 안에서는 신자인 체하지만은 밖에 나가서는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박쥐는 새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양다리 다 걸치고 있다 그 말입니다. 당나귀 신앙. 귀는 커서 막 웬만한 말씀은 그냥 전혀 있지 않습니까? 반응이 없는 당나귀 귀처럼 귀만 큰 신앙. 앉은뱅이 신앙은 말뿐이고 행동을 하나도 안 따르는 신앙. 고슴도치 신앙은 <laughs> 나왔다 하면 문제 일으켜서 찌르고, 오토바이 신앙은 떠들기만 하고 실속이 없어요. 오토바이 부르릉 소리는 크다가 말입니다. 염소 신앙은 막 아무나 막 들이받는 신앙. 럭비, 럭비공 신앙은 어디로 튈지 몰라요. 럭비공 신앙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신앙. 산타클로스 신앙은 뭔지 아시죠? 명절 때 나오는 것처럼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잠깐 얼굴 들여다보는 신앙. 오뚜기 신앙은 넘어지면은 일어나는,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일어나는 신앙. 불도저 신앙은 주님 뜻이 확실하면 밀고 나가는 신앙. 그리고 감사 신앙. 구원받으면 감사하고 어려도 감사하고 뭐든지 감사하는 감사 신앙. 상록수 신앙은 어떤 경우에도 변함없는 신앙입니다. 변함없는 신앙. 신앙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 이제 말씀 중에 리어커 신앙이라고 끌어주면 나오고 끌어주지 않으면 안 나오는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물론 힘이 들지만은 구역 명단에 올라와 있고 전화해도 잘 받지 않고 교제를 사모하는 마음도 나올 마음도 없는 분들을 계속 전화하다 말다 또 챙겨보지만 요지부동일 때 어떻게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일단 다 구원받아 할 수 없습니다. 구원받아서면 좋지만은 우리가 접촉하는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 할 수 없어요. 주님 오시는 그날 누가 남을지 모릅니다. 그렇잖아요.
주님 다 데려가시겠습니까? 물론 구원을 진짜 받았으면 데려가시겠지만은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말씀하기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교제를 사모하는 마음도 없고 그리스도인들과 같이 모이는 것도 좋아를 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주님 오실 때 정말 데려가실까? 정말 구원받았을까? 모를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바울 사도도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는 중에 거짓 형제들 중에 위험을 당했다. 형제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형제가 아니었거든요. 누가복음 십칠 장 보면은 열 명의 문둥병 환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열 명이 다 고침받았는데 사례하러 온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열 명이 다 고침받지 않았느냐? 그런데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열 명의 사람들 중에 아홉 명은 몸만 고침받은 겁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영혼까지 구원받게 된 거예요. 구원을 받은 사람 중에도 신앙생활을 정말 바르게 하는 사람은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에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럴 수가 있냐고 이제 힘이, 힘이 드는 겁니다. 임원을 하다 보니까 아, 구원받은 사람이 좀 식구 챙기려고 하다 보면 이것이 하다 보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답답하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되겠느냐? 성경 갈라디아 육 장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다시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래서 전화를 계속 하지만은 그 사람이 안, 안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상은 주님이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임원으로서 성도 섬기는 일에 기회조차 주지 않으시는 분들을 어떻게 잘 돌봐야 할지, 성도 섬기는 일에 기회조차 주지 않는다. 기회를 주셔야죠. 제발 좀 전화 한번 잘 받아주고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데요, 이것도 임원이, 임원, 임원이 얼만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안 나오는 사람도 임원이 정말 그 불타는 마음이 있고 열렬한 마음이 있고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은 전화해도 거기에서 간절함이 배어있기 때문에 사람 마음이 딱 붙잡힌다니까요. 잠언 이십칠 장 잠언 이십칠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사람 중에도 잘 챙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전화를 하더라도 그 간절함이 배어있고 영혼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신앙생활을 잘하는 마음이 담겨있는 속에서 전화가 되어지면은 그 전화를 받으면은 마음이 상당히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성경에서 강권에 채우라는 말씀처럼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또 사람 마음을 또 확 움직일 수도 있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가 한 사람을 붙잡고 한 사람을 세우려고 하면은 적극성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냥 단순히 전화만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인 마음을 품고 정말 주님께 매달리면서 그렇게 하면요, 사람이라는 건 참 신비한 거예요. 마음이 들어가고 정성이 들어가고 영혼이 들어가면 마음이 달라지거든요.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녀 마음 움직이는 것도 어머니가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면요, 자녀 마음을 확 바꿀 수도 있거든요. 우리 남편 마음을 못 바꾼다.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바꿀 수 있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 마찬가지거든요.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건 사랑이기 때문에 그게 강권하되 그게 사랑이 있고 정말 그 사람이 바르게 살기를 정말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들어있으면은 그런 사람은 또 잘 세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믿음이 더 커지고 하면은 믿음은 산도 움직인다는 말씀처럼요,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도록, 그리고 구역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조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되거든요. 어떤 지역교회에 아 전도 안 된다, 전도인이 바뀌면 되거, 되거든요. 안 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이제 외국의 어떤 선교사로 가더라도 언어 잘한다고 선교 잘하는 게 아닙니다. 언어를 못해도 사람을 잘 또 건져요. 그러니까 말 잘한다고 언어 잘한다고 해서 전도 잘 되는 것도 아닙니다. 못해도 영혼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전도한다니까요. 구원된다니까요. 불신자들을 데려왔을 때도 상담할 때 어떤 사람은 막 세련되게 말하는데 한 명을 못 건지거든요. 어떤 사람 막 말하는데 막 발음도 정확하지 않아도 구원 잘 받게 하거든요. 왜? 사람이 구원받게 하는 게 아닌데 그 사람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그냥 마음이 그냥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세계가 영이, 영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영이 있는 겁니다. 사람은 육체만 있는 게 아니라 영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 영혼을 터치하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한이 없는 사람이 한많은 노래 못하는데 이 세상 하면서 노래 부르면요, 한이 없는 사람은 그냥 귀로만 들리는데 한이 가득 있는 사람이 한많은 이 세상 하면요, 뭐 가슴이 뭉클하잖아요.
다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를 겪게 하시는 이유는 겪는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본 경험이 있으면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한 사람 붙잡아주는 가운데 야, 이 사람 이렇게 하면 붙잡히고 나면 요령이 또 생기니까 또 다른 사람 붙잡는데 또 이제 도움될 수 있으니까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이렇게 사람을 잘 붙잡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또 교제해서 아, 요렇게 하면 붙잡히는구나, 저렇게 하면 세워지는구나, 그런 요령 같은 것도 배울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맡은 일을 최선 다해서 하되 지혜 같은 것도 필요하니까 먼저 신앙생활 잘하고 또 이렇게 신앙에 무관심한 사람들을 좀 붙잡아주는 그런, 그런 재능 같은 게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잘 교제해가지고 그런 것도 배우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